38번. 일반적인 설명 혹은 흔한 설명이라고 해도 되기도 하고 인간의 본성에 대한 사회에 떠돌아다니는 설명. 선행사가 이거야. 복수. 는 일반적으로 혼합물이다. 가정들의, 이야기의, 그리고 때때로 바보 같은 소리의. 하지만 심리학은 다르다. 그래서 하지만 뒤가 포인트이기 때문에 아마 심리학에 대한 설명, 단순한 가정이 아닌 뒤에 보면 이제 과학이란 게 나오는데 과학으로서의 심리학. 주제는 간단해. 그래서 이 글은 심리학은 과학의 branch이다. 헌신된. 자, 이 지문은 문법적으로 중요한 게 엄청 많아. To 다음에 동명사 오는 문제, 유형은, 그 구문은 무조건 외워야 돼. 사람들을 이해하는 것에 헌신된 과학의 일부분이다. 어떻게, 그리고 왜 우리는 행동하는가? 우리가 행동하는 것처럼 행동하는가를 봤기 때문에 do를 쓰고 있고 문장 끝나고 왜 우리는 어떤 것들을 우리가 보는 것처럼 보는가? 그리고 어떻게 우리는 상호작용하는가? 서로 서로 이런 사람들의 이유, 방식에 대한 공부, 그게 바로 심리학이다. Keyword here, 대놓고 키워드라고 하니까 진짜 키워드지. 는 science다. 심리학자들은 의존하지 않는다. 의견들 혹은 어떤 이야기라고 역하자. 혹은 일반적으로 받아지는 관점들에 의존하지 않는다. 그 당시 사회의 혹은 또 어디에 생각된, 고려된, 심사숙고된 의견들에도 의존하지 않는다. 깊은 사상가들의. 그래서 다 아닌 거야, 3번은. 왜냐하면 과학은, 과학이라는 건 뭐야? 어떤 데이터와 반복적으로 재생될 수 있는 어떤 그 결과값, 이게 그 science이기 때문에 의견이 아니라는 거야. 자, 연결어도 출제가 되면 어려울 거야. 그래서 이 38번은 주제는 쉬운데 그 외에 낼 만한 게 너무 많아. 그래서 웬만하면 다 외워 그냥. 오히려 대신에 앞에 이제 뭐뭐가 아니다가 있고 어디 갔냐? 아니다. 아니다가 있고 rather instead가 오고 뭐가 맞냐 이게 나오는 거야.
그들은 증거를 찾는다. 보장하기 위해 심리학적 생각들이 완전하게 기반으로 할 수 있는, 기반으로 한다는 것을, 뭘 기반으로 한다는 건 생략되어 있는 거야. 아마 팩트겠지? 심리학적 아이디어들이 팩트를 기반으로 한다는 것을 보증하기 위해 증거를 찾는다. 그래서 이거는 완문이야. 수동이기 때문에 수식어구 빠져도 완문이겠지. 그리고 유발되지 않았다는 것. 뭘로부터? 일반적으로 믿어지는 믿음 혹은 가정으로부터. 가정이 아니라는 것을 보장하기 위해서 증거를 찾는다. 이러한 증거를 기반으로 한 접근 외에도 심리학적, 자, 심리학은 다룬다. deal with가 다루다니까. 근본적인 과정을 그리고 원칙을, 이 근본적인이 중요하지. 어떤 과학, 학문이라 하면 주로 이제 이 근본의 뿌리를 두고 있으니까 어떤 발생시키는 우리의 풍부한 문화 그리고 사회적 다양성을, 뭐뿐만 아니라 processes and principles 뿐만 아니라 어떤 공유된, 누구에 의해? 인간에 의해. 이것들이 바로 현대 심리학이 뭐에 대한 건지를 보여주는 것들이다. 그래서 뭐 these가 가리키는 게 뭐 구조적으로는 principles and processes일 수 있는데 사실은 뭐 앞 내용 전체를 가리킨다고 볼 수도 있겠지. 그래서 주제는 간단해. 심리학은 과학이다. 그래서 과학이다를 제일 잘 나타내고 있는 건 그냥 딱히 없네. 그냥 심리학은 과학이다. 뭐 이 정도만 정리를 해도 될 것 같아. 그 다음 39번. 인생은, 삶은 생리학자들이 어쩌면 high dimensional system이라고 부르는 것이다. 요거 불완문이겠지? O가 빠진 불완문. 아, physicist 물리학자, physiologist가 생리학자, 물리학자가 고차원 시스템 이렇게 가자. 이라고 부르는 것이다. 그리고 그것은 그들의 멋진 표현이다. 예, 이 표현 얘기하는 거지. 뭐를 말하는? 많은 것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말하는. 그래서 이제 인생에는 많은 것이 진행되고 있다. 쉽게 말하면 인생은 복잡하다. 근데 여기서는 in a just single cell 나오니까 생명체라고 하자. 문맥상 생명체가 나을 것 같아.
한 세포 속에도 가능한 interaction의 숫자, 다양한 분자들 사이의 는 어마어마하다. 수십만, 수백만 개 되겠지. 이 뭐 간단하게 말해서 뭐 뉴런 사이에서의 어떤 interaction만 해도 어마어마하니까 전체 생명체의 세포에 있는 interaction은 말도 안 되게 많겠지. 그런 시스템은 희망할 수 있다. 안정적일 것으로. 자, 엄청난 interaction이 있기 때문에 뭔가 안정화된 무언가가 되기는 쉽지 않을 거 아니야? 그래서 유일한 방법은 뭐다? 작은 숫자의 집단적인 방식, 어떤 존재의 작은 숫자의 집단적인 방식이 나타날 때이다. 그래서 1, 2번이 자연 상태에 있는 생명체라고 하면 그게 이제 안정화되는 어떤 유일한 조건, 이런 것도 하나의 시그널이라서 은 좀 어려운 말이지만, 그러니까 되게 추상적이고 어려운 표현이지만 a small number of collective way of being 이 나타날 때이다라는 정리를 하긴 한 거야. 근데 문제는 이제 이 존재의 집단적인 작은 수의 집단적인 방식, 이게 뭔지를 모르니까 이제 뒤에서 설명을 해줘야 돼. 이게 뭔지. 바로 예시가 나오지. It is 나오고 that 나오니까 강조 구문으로 봐도 되겠지. 오직 제한된 숫자의 조직 그리고 몸의 형체이다. 이 제한된 숫자가 바로 small number of를 칭하는 거겠지. 그리고 small number of의 결과가 바로 stable이니까 요거를 이제 같은 거라고 체크해 두고 제한된 숫자의 조직과 몸의 모양이다. 뭐가? 결과인 것은, 뭐의 결과인 것은 인간 배아 발달의, 이 인간 배아 발달이 바로, 잠깐만, 이 stable한 상태를 인간 배아 발달로 보는 게 낫겠네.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 이 결과이다. 그러니까 이게 원인이거든. 인간 배아 발달로 인해서 제한된 숫자의 tissue와 body shape이 가능해진다라고 이제 정리를 하면 돼. result from 뒤가 원인이고 앞에가 이제 결과니까. 근데 이걸 이제 원인 결과로 볼 때는 조건이 어떻게 보면 원인이고 주절이 결과일 수 있단 말이야. 그런 관계로 보자면 어떻게 보면 인간 배아 발달이 이 small number of collective way가 되고 그 다음에 그 결과로 나온 제한된 숫자의 조직이 stable한 상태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아. 안정적인 상태. 그래서 result from이냐 이 오답 반대로는 이제 in이 있단 말이지. in이냐를 잘 구분해야 돼. result in이 되면 뒤가 이제 결과가 되거든. 사실 이게 그 물리학, 아까 물리학이라고 하긴 했지만 뒤에는 이제 생명체에 대한 거니까 생물학에 대한 거라서 되게 추상적이고 어려운 표현이긴 해. 42년에 생물학자 이 사람은 불렀다. 이러한 극적인 결과물의 좁아진 상태를 canalization이라고. 사실은 다 이해하면 좋지만 한 가지만 이해해도 돼. Canalization. 좁아진 결과물의 상태. 그러니까 결과물이 아까 limited number of tissue and body shape 요거라고 생각하면 되거든. 유기체들은 바꿀지도 모른다. 바로 뒤에 between이란 전치사구가 나와 있으니까 이거는 왔다 갔다 할지도 모른다. 변환될지도 모른다라고 해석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작은 수의 잘 정의된 가능한 상태들. 작은 수가 포인트야. 하지만 존재하지 않을지도 모른다. 임의적 상태에서는 그들 사이에 여기서 small number of well-defined possible states 사이에 랜덤 상태로는 존재할 수 없다는 거지. 어떤 정해진 상태로만 존재할 수 있다라고 바꿔서 얘기할 수 있어. 그래서 이제 뒤에 나름 설명하려고 이제 비유가 나오는데 다소 뭐뭐처럼 이렇게 하면 돼. 다소 공이 이렇게 울퉁불퉁한 어떤 지형에서 어떤 공이 굴러가야만 하는 것처럼 바닥으로 어떤 계곡 혹은 다른 곳에. 그러니까 공을 톡 놓으면 굴러 굴러 막 울퉁불퉁, 여기서 울퉁불퉁한 상태가 random state거든. 근데 random state에 머물지 않는다는 거야. 반드시 bottom에 도달해야 된다는 거고 이 bottom에 해당되는 게 이 잘 정의된 가능한 상태라고 보면 되겠지. 그래서 처음부터 다시 얘기하면 이 분자들 사이의 interaction이 다양하기 때문에 수많은 변형들이 생기겠지만 필연적으로 소수의 정해진 어떤 형체를 갖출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우리는 보게 될 것이다. See 다음에 절이 오면 알게 되다도 괜찮아. 알게 될 것이다. 이것이 사실이라는 것을. 또한 건강과 질병에 있어서도. 자, 또 다른 예시라고 봐도 돼. 많은 이유들이 있다, 질병의. 하지만 그들의 현상은, 여기서 말하는 많은 이유들이 아까 얘기했던 어떤 분자들 사이에서의 뭐 무한한 interaction을 얘기하는 거야. 하지만 그들의 증상은 겉으로 드러나는 것, 여기 같은 경우 이게 바닥이 되겠지. Small defined possible states가 되는 거야. 증상은 이게 physiological 생리학적 그리고 증상학적 수준에서의 증상은 종종 놀랍게도 비슷하다. 한두 개, 세네 개밖에 안 된다. Small amount of states라는 거지. 그래서 어떤 생명체의 기본 원리를 다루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당연히 어려울 수밖에 없어. 키워드는 canalization이야. 뭔가 한 곳으로 모이는 상태. 작은 몇 개의 것으로 정리되는 상태. 40번. 아이를 처벌하는 것은 어쩌면 효과적이지 않을 수도 있다. 알바로 비바오가 신경 심리학자가 trick punishment라고 부르는 것 때문에. 그래서 trick punishment가 당연히 키워드겠지. 생소한 단어 무조건 키워드야. 그럼 우리는 trick punishment가 뭔지를 알면 돼. Trick punishment는 꾸짖음, 분노 혹은 처벌이다. 대부분의 어떤 일반 뭐 평범한 그런 단어로서는 discourage A from ing, A가 ing 못하게 막는 것 대신에 prevent로 바꿀 수도 있겠지. Keep도 가능하고 stop도 가능하고. 그것은 그러니까 오히려 아이가 나쁜 짓을 하지 않게 막는 게 punishment의 목적인데 대신에 오히려 이 trick punishment는 더더욱 그걸 하게 만든다는 거야. Doing something 나쁜 거. 그러니까 이게 되게 아이러니하지. 뭐 예를 들어서 동생 때리지 마 이렇게 했는데 그 말 때문에 더 때리게 된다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은 알게 되었다. 그가 그의 brother를 때릴 때 엄마가 그를 꾸짖는다는 것을. 아이로서 외로움을 느끼는 꾸짖음을 당하는 것은 훨씬 더 낫다.
보이지 않는다는 기분이 드는 것보다, 투명인간 취급 당하는 것보다. 그래서 그는 계속해서 때릴 거다, 남동생을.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이 꾸짖음이 오히려 이 좋은 것처럼 느끼는 거야, 아이는. 관심이라고 느끼는 거야. 그래서 이제 trick punish, 제대로 된 punishment가 아니라 잘못된 punishment인 거야. 그래가지고 이걸 punishment라고 생각 안 하고 보상이라고 생각해서 더 아이를, 동생을 때리는 거지. 이 경우에 엄마는 뭐뭐 하는 것이 더 낫다 이렇게 하면 돼. 다른 전략을 채택하는 것이 더 낫다. 예를 들어 그녀는 축하해 줄 수 있다, 이 아이를. 언제? 그가 때리지 않을 때. 특정 기간 동안. 즉, 이 축하랑 꾸짖음이 아이한테는 똑같은 거야. 관심. 근데 때릴 때 관심을 주는 게 꾸짖음이고 안 때릴 때 관심을 주는 게 축하란 말이야. 그러면 이제 칭찬, 축하를 듣는 게 더 좋으니까 안 때리게 된다는 거지. 엄마는 분명히 허락하지 않을 수 있다, 아이가 그의 남동생을 때리는 것을. 하지만 끊임없이 부정적인 걸 지적하는 대신에 그녀는 선택할 수 있다. 보상하는 것을, 긍정적인 것을. 방금 7번을 이렇게 표현한 거야. 이런 방식으로 어떠한 부모든지 피할 수 있다, trick punishment를. 그래서 긍정적인 것에 보상함으로써 trick punishment를 피할 수 있다. 그러니까 trick punishment의 정의와 피할 수 있는 방법 이렇게 주제를 정할 수 있겠지. 10번은 요약문이야, 요약문. Trick punishment는 강화한다. 이 단어 중요하지. 원치 않는 아이의 행동을. 그리고 그것은 의미한다. 암시한다. 부모가 집중해야 한다는 것을, 집중을 줄이는 것을. 어디에? 부정적인 것에. 뭐 하는 동안? 긍정적인 행동에 보상해 주는 동안. 아까 정리했던 거랑 똑같이. 여기까지.